안녕하십니까. 다모이의 김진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팔 장 육 단계 사업계획 수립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계획 수립 단계에서는 이전에 작성되어 있던 비즈니스 모델 한 장짜리 사업계획서를 기초로 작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사업계획서는 내부적으로 팀원들, 창업팀 멤버들 간의 공유를 갖다가 할 목적으로 하는 내부 관리용 혹은 정부 지원 사업이라든지 알앤디 과제라든지 정부 과제, 창업 지원 사업 신청용이라든지 기관에 제출용 하는 부분들은 거기마다 제각각 포맷들이 다릅니다. 그리고 어, 민간 쪽에 투자 유치를 위해서 하는 사업계획서 또 양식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용들은 같은 내용을 담고 있겠지만은 그 포맷들이, 원하는 포맷들이 제각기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템플릿을 먼저 확정을 짓고, 그리고 지금까지 이전 단계에서 작성했던 자료들, 조사했던 자료들이 다, 다 필요합니다. 버리지 말라고 그랬죠. 하면서 꼬박꼬박 담아 놓으라고 그랬죠. 특허라든지 그런 부분들의 특허 명세서 같은 내용들이 다 이 사업계획서 수립할 때도 쓰이게 됩니다. 이걸 기초로 사업계획서 초안들을 갖다 만들게 되고, 이 지금 현재 지금서부터 준비된 창업 아직 이후 단계 기술가치 평가 할 때도 사업계획이 필요하고, 법인 설립, 연구소 설립할 때도 연구개발 계획이라든지, 그리고 벤처기업 확인 신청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사업계획이 필요합니다. 이런 과정들을 초안을 갖다가 작성을 해 나갈 겁니다. 채워나갈 겁니다. 일반적인 사업계획서 포맷은 이렇게 사업 개요가 뭐고, 문제점이 뭐고, 솔루션은 제공, 그 창업팀, 창업기업이 갖고 있는 솔루션은 뭐고, 차별화된 경쟁력, 시장 분석 자료들, 비즈니스 모델, 진입 전략, 이런 내용들이 사업계획서에 담기게 됩니다. 이런 내용들을 기초로 이 기술가치 평가할 때도 법인, 연구소, 벤처기업 확인할 때 같이 내용들이 copy and paste, 복사 붙여넣기 형태로 하는 게 하는 거는 아닙니다. 자, 각기 그 용도에 맞게끔 기술가치 평가를 할 때는 기술이, 이 기술이 어떤 차별화된 어떤 특허를 갖고 있고 어, 매출이 어느 정도 됐고 해가지고 이 기술을 갖다가 정말 좋은 기술이다라는 걸 기술에다 포커싱을 맞춰가지고 내용을 갖다가 작성을 하게 되고, 법인 설립할 때는 간단합니다.
아니면 연구소 설립은 앞으로 현재의 솔루션이 갖고 있는 기능이 어떻고 연구개발 계획, 앞으로 어떤 시장을 갖다 공략할 어떤 신제품을 갖다가 기능들을 추가를 갖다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연구개발 계획 쪽에, 미래의 연구개발 계획 쪽에 포커싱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 벤처기업 확인 신청을 갖다 할 때는 포괄적으로, 포괄적인 내용들이 담기게 됩니다. 그럼 이때까지 했던 비즈니스 모델 했죠. 그 다음 특허 명세도 했죠. 이, 이 단계에서 했던 내용들이 사업계획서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를 잠시 살펴보겠다 보겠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린 캔버스 한 장짜리 사업계획서에서는 지금 아홉 가지 항목들이 있었죠. 이렇게 아홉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이게, 여기에서 필요한 부분을 골라서 특허 명세서를 작성을 했, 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은 다시 또 사업계획서 할 때 또 연관이 됩니다. 즉 사업계획서 부분은 사업계획서 할 때는 사업계획서와 비즈니스 모델, 특허 명세서는 서로 이렇게 연관된 영역들이 다 있게 됩니다. 준비된 창업교육 과정에서는 창업팀, 창업팀 멤버 스스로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특허도 출원을 갖다 하고 사업계획서 스스로 해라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특허는 변리사한테 맡기고 비즈니스 모델은 또 다른 쪽에다가 사업계획서, 사업계획서는 또 누구한테 따로 맡기고, 그러면은 일관성이 결여가 됩니다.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내용들이 매칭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를 준비된 창업 일 단계부터 차근차근 해나가면서 하게 되면은 일관성이 유지를 갖다 하면서 사업계획서까지 완성이 되, 되게 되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비즈니스 모델에서 린 캔버스를 통해서 한 장짜리 사업계획서를 만들었죠. 만드셨죠? 그죠? 전 단계에서 만들었다 라고 하면은 그 단계 이걸 기초로 사업계획서를 갖다가 만들게 됩니다. 이거는 제 다모이 사업계획서의 초창기 버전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버전에서 실제 사업 플랜을 갖다 잡을 때 이런 양식을 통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재창업 상황, 이거는 기존 폐업을 갖다 하고 재창업을 했을 때 재창업 그 기존 사업을 극복을 하고 새로운 재창업을 갖다 하는 부분에 대한 사업계획서입니다. 그래서 좌측에는 기존 사업에 대한 이해와 그걸 보완을 하기 위해서 재창업 사업은 이런 식으로 가져가겠다라는 플랜을 갖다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 장에서는 개발, 개략적인 그 사업에 대한 내용들, 사업 내용을 알 수 있는 부분으로 표현을 갖다 하고, 다음 장에서는 전문성, 이 사업을 갖다가 하기 위해서 얼마만큼 전문성을 갖추고 있다 라고 하는 내용을 갖다가 중점적으로 어필을 갖다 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창업자가 갖고 있는 역량, 그리고 추진력이 상당히 대단하다. 그리고 구성원이 갖고 있는 이때까지 해왔던 아웃풋들은 이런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는 내용을 해가지고 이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이 충분히 갖고 있다 라는 걸 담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차별성. 기존의 경쟁, 경쟁, 이거는 그 기술 창업이라든지 창업 교육인데, 기존 그 창업 교육 하는 것들이 많은데 기존 교육 과정이라든지 컨설팅, 컨설팅이라든지 거기에 비해 가지고 차이 나는 부분에 대한 경쟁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도 아직 그 부족한 부분은 어떻게 그 하겠다, 경쟁력을 이렇게 계속 우위를 가져가겠다라는 플랜을 부각을 시켜가지고 다른 기존 사업과는 충분하게 차별성을 갖추고 있다라는 걸 어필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성, 성장성, 사업성을 시장이 충분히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쪽에서 이 사업을 지금 현재 이렇지만은 앞으로 어떻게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몇 년도 몇 년 대비 그 플랜들을 갖다 담게 되겠죠. 그리고 성장성에 대한 구체적인 어, 내용들, 이 객관적인 증빙 자료들이 필요합니다. 어떤 부분을 갖다가 내용을 담겠다라고 하는 성장성, 충분하게 성장성을 갖추고 있는 모델이다라는 걸 담고 있고, 그 다음에 수익성, 이거는 정말 그 원가가, 원가라든지 부분에 가지고 충분하게 수익이 남는 부분이다 해서 십구 년, 이천십구 년도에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실적, 물론 이거는 플랜입니다. 계획상의 플랜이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이렇게 늘어만 간다 라고 하는 부분에서, 그래서 이렇게 평가 분석, 손익분기점 예측까지 하면서 디테일하게 분석을 갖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익성에 대해서 사업계획서는 이 수익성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작성했고, 실제 다모이 사업계획서는 이천십팔 년 오월 책이죠. 이 책입니다. 너는 융자받니? 나는 투자받아. 이걸 책을 당시에 썼을 때의 사업 플랜, 사업계획서와 그리고 다모이 이천십구 년도에 사월 달에 다모이를 설립을 갖다 했습니다. 개인사업자를 설립을 하고 본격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때의 사업계획, 조금 전에 예시를 들을 때가 바로 이때의 사업계획입니다. 이렇게 오프라인 위주로 교육사업을 갖다 주로 하다가 코로나를 이루어지고 코로나를 겪고 나서 지금 시점에, 지금 시점에서는 온라인과 인공지능 창업비서 같은 온라인 플랫폼 위주로 창업 교육을 하는 쪽으로 전환을 갖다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때, 이때와, 이때와 이때 사업계획서는 계속 업그레이드 되면서 트렌드에 따라 가지고 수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각각 때마다, 어, 그 사업계획서는 변경을, 수정을 해나가면서 보완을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사업계획서 수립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준비된 창업의 정석 창업편에 실제 다모이 사업계획이라든지 그전의 내용들을 참조를 갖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육 단계, 육 단계까지를 완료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사업계획서까지, 이, 물론 이건 사업계획서가 다, 다 끝난 건 아닙니다만은, 아니, 아닙니다만은 이때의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다라면 이까지 사업계획서를 더 투자자용 사업계획서가 완성이 되어 있지만은 아직까지 조금 부족할 겁니다. 아직까지 사업계획서가 완료된다라는 게 아니고 드래프트가 완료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지금 어, 이까지 이제 조금, 조금, 조금만 더 채우면 되죠. 계속 진행을 갖다 해보시죠. 이상으로 이번 시간 교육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